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당신은 확신하는가? 의심하는가? 세상의 문제는 바보들과 광신도들은 자기 확신이 지나친 데 비해 현명한 사람들은 의심이 너무 많다는 것이다. 영국의 철학자 버트런드 러셀이 남긴 말이다. 자신에게 물어보라. 당신은 확신하는가? 의심하는가? 바보들과 광신도들은 뭐든 확신하며 그것만이 정답이라고 외치지만 현명한 사람들은 여전히 말이 없다. 진실을 찾으려고 끝없이 질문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바보가 되기 싫기 때문이다. 마음을 다 전한다는 소중한 가치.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이 끝난 후 예스이십사 실시간 인기 검색어 순위 전체 사 위 김종원. 다행이다. 라방에서 내 마음을 다 전한 것 같다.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날 위로해줄 사람은 오직 내 안에만 있다. 완전히 지쳐서 차라리 쓰러져 눕고 싶은 권투 선수에게 순식간에 열 배의 힘을 주는 단 하나의 신호가 있으니 바로 이것이다. 상대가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는 신호. 상대가 나보다 더 힘들고 게다가 내상이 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당장 쓰러질 것 같던 사람도 힘을 얻어 맹렬하게 달려들어서 순식간에 경기를 끝낸다. 이건 경기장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너무 힘들어서 자신의 약점을 보여주면 그걸 미끼로 삼아 이용하려는 사람이 가득하고 슬픔과 고통스러운 이유를 알려주면 오히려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한다. 그러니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당신의 길을 가라. 아프고 외롭다고 굳이 말하지 말고 그런 자신을 스스로 안아주며 꾸준히 당신만의 길을 가라.
날 위로해 줄 사람은 오직 내 안에만 있다. 그러니 자신을 위해서 오늘도 가라. 빠르게 갈 필요는 없다. 다만 꾸준히 가라. 가면 결국 원하는 걸 만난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김종원 작가. 김종원 작가 구월 공개 강연 안내입니다. 아래 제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잘 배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부모에게 습관처럼 들었던 말. 일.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러나 보네. 이. 누구나 가끔은 길을 잃어. 하지만 넌 돌아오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늘 그랬던 것처럼. 삼. 우리 사랑스러운 아기를 보면 난 늘 더 나은 엄마가 되고 싶어져. 사. 스마트폰으로 누가 만든 영상을 보는 것도 좋아. 하지만 폰을 잠시 내려놓으면 네 앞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수많은 일을 볼 수 있지. 오. 그림 다 그리면 꼭 보여줘. 엄마가 볼 수 있는 최고의 장면을 놓칠 수는 없으니까. 육. 세상에 나쁘기만 한 상황은 없어. 게다가 너에게는 언제든 상황을 바꿀 힘이 있단다. 칠. 너에게 어울리지 않거나 수준이 낮은 제안이라고 생각하면 언제든 거절할 용기를 내렴. 팔. 운다고 네가 진 건 아니야. 때로는 실컷 울고 나면 새로 시작할 힘이 나더라. 구. 힘든 고비를 넘기면 귀한 보람이 만나게 되지. 십. 자신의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스스로 자신의 하루를 운영하지 않으면 세상이 네 하루를 마음대로 운영하게 된단다. 십일. 네가 화를 내는 건 네가 아직 마음의 소리를 들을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야. 십이. 그거 조금 못해도 괜찮아. 세상에는 더 멋진 일이 많으니까. 십삼. 예쁘다, 멋지다, 행복해. 습관처럼 이렇게 말하다 보면 네 하루도 그렇게 바뀐단다. 십사. 너는 생각이 특별한 아이야. 그러니 아무런 걱정하지 말고 네 생각을 그대로 표현하면 되는 거야.
십오. 살면서 때로는 도전에 실패해서 시간을 잃을 수도 있고 꿈도 잃을 수 있어. 하지만 도전하는 마음만은 절대로 잃으면 안 돼. 그럼 네 전부를 잃게 되는 거니까. 김종원의 진짜 부모 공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구 세, 십 세, 사춘기, 사춘기 아들, 초등학생, 중학생, 초등맘, 자녀교육 책 육아, 부모, 육아, 육아소통, 육아스타그램, 육아맘, 육아일상, 육십육 일 인문학대화법, 우리 아이 첫 인문학사전, 김종원의 진짜 부모 공부. 중삼 대이 자녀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사전을 <laughs> 참고하지 않고 단어를 정의하게 해 보세요.
아이는 스스로 정의한 단어만 탐구할 수 있습니다.